빨리 잠드는 꿀팁을 알려주마. 얼음물에 잠수하기. 차가운 물 준비! 숨을 깊게 참은 뒤 20, 30초간 잠수! 인간과 같은 포유류는 잠수를 하는 동안 잠수반사라는 반응이 일어나는데 숨을 오래 참기 위해서 혈압과 심박을 엄청나게 낮춰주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안정시켜 꿀잠을 잘 수 있게 도와준다고. Good night! 잠들기 2시간 전엔 어둡게. 우리 뇌에는 꿀잠을 자게 도와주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어. 멜라토닌은 빛을 싫어하기 때문에 밝은 상태에선 안 나오려 한다고. 특히 집집마다 있는 형광등, 컴퓨터, 스마트폰은 멜라토닌 분비를 완전히 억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 전에는 다 끄는 게 좋다고. 간접 조명을 켜두는 것도 그레이트! 잠들기 2시간 전에 실내를 어둡게 만들면 엄청 졸리다고. 나도 요즘 효과 제대로 보는 중. 낮에 햇빛만 많이 쬐도 멜라토닌 up up! 온도가 너무 높은데? 우리 몸은 정상 체온보다 1, 2도 낮아야 꿀잠을 잘 수 있대. 실내 온도가 높아질수록 신경과 세포의 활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꿀잠 자기 힘들다고. 온도를 조금만 낮춰도 눕자마자 꿈나라로. 체리가 좋은 건 다들 알고 있지? 아까 말했지만 꿀잠을 자기 위해서는 멜라토닌이 필요해. 체리는 맛도 있지만 멜라토닌이 풍부해서 꿀잠 자기에 최고라고. 그 외에도 닭가슴살, 호박, 바나나까지 꿀잠 자는데 도움을 주니까 다 챙겨 먹자고. 우리 오늘부터 늦게 자서 다음날 피곤해하지 말고 오늘 말한 거 다 따라해서 일찍 잠들어 보자.
Dingo.